아, 아, 자, 친구들. 와, 오늘 한번 주일 한번 볼까요? 와, 우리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막 무섭게 이제는 영상 예배는 없다고 말한 게 효과가 있었는지 오늘 진짜 다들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우리 손가락, 검지손가락 펴고 우리 영아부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자, 언니, 오빠, 엄마, 아빠, 동생 안녕하세요. 샬롬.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어우, 맞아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어, 감기 때문에 아픈 친구들도 있었지만 오늘 다 깨끗하게 낫고 잘 나온 것 같아서 전도사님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특별히 퀴즈 풀 때 오늘 좀 맛있는 과자를 준비했거든요. 자, 많진 않아요. 근데 죄송해요. 자, 한번 한번 퀴즈, 복습 퀴즈 한번 풀어봐요. 어, 화면이 왜 이럴까요? 화면이 좀, <laughs> 화면이 좀 이상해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나와라. 얍. 자, 첫 번째 문제. 자, 원래는 제자들이 요 밑에 있는 거예요. 그쵸? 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무엇을 기다리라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무엇을 기다리라고 이야기하셨나요? 자, 정답 아는 사람?
성령.
와, 맞아요. 맞아요. 또, 또, 이랑이 아니에요? 자, 성령. 그런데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하셨던 어, 땡땡땡에 땡땡 뭐 이게 정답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정답이 뭔지. 자, 정답은 아버지의 약속. 아버지의 약속이 곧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였죠. 자, 볼게요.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문제 풀고 가져가는 거예요. 문제 풀고. 문제 풀고 가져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얍 해보세요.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얍. 좋아요. 자, 두 번째 문제. 우리 아버지가 하신 약속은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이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맞은 것 같아. 앞으로 나오세요. 자, 자, 어, 맞은 것 같아요. 자, 좋아요. 자, 맞은 것 같은지 한번 볼게요. 정답 한번 볼까요? 정답은? 어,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한테 가서 받으세요. 저기 선생님한테 있어요. 선생님 여기, 여기 선생님한테. 자, 가서 받으세요. 자, 하나씩 받으세요. 없나요? 없으면 자, 도연이도 좋아요. 하온이도, 하온이도 주세요. 끝났어요. 여기도 있습니다. 자, 이제 과자는 끝났고, 자, 다음 문제는 젤리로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젤리로. 자, 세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자, 세 번째 문제 나와라. 얍. 자, 세 번째 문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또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땡땡이 되라고 하셨어요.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두 글자입니다. 자, 앞으로 나오세요. 알겠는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자, 어, 뭐예요? <laughs> 그냥 뽀뽀만 해줬어요.
증인.
어, 증인. 자, 맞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시원이도 증인이라고 했죠? 전사님 들었어요. 이따 줄게요. 자, 정답은? 와, 맞습니다. 박수해주세요. 맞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 하셨죠? 자, 시원이도 나오세요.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이제 오늘 말씀 들을 거니까 우리 들어가세요. 윤슬이랑 공주님, 세임이, 세임 공주님 들어가세요. 자, 주은이도. 자, 잘했어요. 우리 주은이는 어, 벌써 주은이랑 그리고 아까 들어올 때 시온이는 오늘 말씀이 나눔을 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벌써 저에게 실천을 했습니다. 나눔을. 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서로 나누는 교회를 통해서 전파돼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노란 거, 자, 지금부터 한번 물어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자, 자, 친구들, 어, 전사님이 오늘 여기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걸 가지고 왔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혹시 친구들 여기에 뭐가 있는지 맞출 수 있겠어요? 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거요? 호두과자? 아니에요. 호두과자 아니에요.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음식은 맞아요. 그쵸? <laughs> 음식 범주 안에 들어가겠죠? 자, 또 뭐가 있을까요? 한번, 한번 맞춰보세요.
뭐, 뭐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 종이컵이 떨어졌구나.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저 좀 도와주세요. 자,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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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보인, 어? 야! <laughs> 맞아요. 어, 뭐가 보였죠, 방금? 맞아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 빵이에요. 친구들, 근데 이 빵을 전도사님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대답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다, 제가 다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사실 제가 원한다면 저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근데 전도사님 혼자 먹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전도사님 혼자 먹고 싶지 않아요. 전도사님은 이 맛있는 빵을 나눠 먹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열 명만 앞으로 나오면 전도사님이 맛있는 빵을 나눠줄게요. 알겠죠? 한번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나와보세요. 여기 아까 그 비닐 장갑이랑 해서 나누시고. 네. 거기에 있어요? 음, 음, 아까 장갑이 있었는데 바닥에? 네. 그러면 그냥 할게요. 자, 자, 우리 어, 열 명 근데 자, 줄을 서야 되는데 누가 먼저 나왔지? 전도사님 못 봤는데. 자, 오케이. 한 줄로 서보세요. 일, 일자로 서보세요. 자, 제가 봤을 때 오늘 말씀이 길 것 같아요. <laughs> 자, 서세요. 네. 오늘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거 해야 돼요. 자, 네, 감사합니다. 자, 빵을, 자, 빵을 이렇게 나눠서 한 명, 또 두 명. 자, 이제 가세요. 엄마 아빠한테 가세요. 빵 받았으면 가서 먹으세요. 말씀 끝나고. 자, 세 명. 아, 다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뜯어가지고 <laughs> 좀 뜯어서. 자, 네 명. 자, 자, 애기 다섯 명 받으세요. 드시고. 자, 예원이. 자, 또 이랑이랑 이준이 같이. 자, <clears throat> 또 주한이. <laughs> 일로. 네, 자, 여기요. 도현이. 이준이 달래요? 아니 아니. 자, 여기요, 이준이. 자, 몇 명 남았나요? 세 명 남았나요? 와, 딱 세 개 남았네요. 자, 여기요. 자, 그리고 하린이는 여기 줄게요.
자, 서윤이도, 서윤이 받으세요. 빵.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 이 빵을 전도사님은 혼자 먹을 수 있었지만 혼자 먹었나요? 아니요, 혼자 먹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맛이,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전도사님이 빵을 나눠줬어요. 이것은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나쁜 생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혼자 먹을 수 있어도 혼자 먹지 않고 나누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성경 말씀 속에도 나와요. 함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음, 음. 아, 우리 말씀 아까 읽었으니까 자, 이렇게 어, 말씀 속에도 맛있는 것들을 혼자 먹지 않고 나누어서 먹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 말씀 속에 나와요. 자, 우리 친구들, 어, 여기는 어딘 것 같아요? 어딘 것 같아요? 어, 맞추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아마 여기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약속을 따라서 성령님을 기다리는, 맞아요, 다락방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성령님 우리에게 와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성령이 바람같이 또 불꽃같이 제자들에게 임했어요. 그래서 우와, 그래서 이 사람들이 권능을 받게 되었는데 대표적으로 어떻게 됐냐? 이 사람들이 전혀 배우지도 못한 나라의 말들, 나라의 방언들, 사투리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구사하면서 하나님의 큰 일들을, 큰 하나님의 큰 일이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제자들이 보았던 것, 또 제자들이 들었던 것, 또 제자들이 직접 느꼈던 것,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각자의 방언을 받아서 아무에게도 배우지 않았지만 그 성경에 보면 정말 여러 나라 이름이 나와요. 막 아라비안도 나오고 유대말도 나오고 어, 정말 여러 가지 그 말로써 하나님의 큰 일들을 사람들에게 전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것은 어떤 힘으로 가능했을까요? 맞아요. 아버지의 약속에 따라 사람들에게 각자 함께 하셨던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라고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한 번의 설교 어땠냐면 여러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님을 성령님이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한 번의 설교에, 베드로의 한 번의 설교에 무려 몇 명이 회개를 했냐면 삼천 명이 진짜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기적도 일어났어요. 이 역시 베드로와 베드로가 잘나서가 아니라 베드로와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이런 큰 일을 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베드로가 말하자 맞아요, 성령님을 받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베드로가 또 사람들에게 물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된 공동체를 이때부터 교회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처음 교회를, 이런, 이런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가 처음 교회, 어려운 말로 초대교회라고 이야기해요. 지금은 교회가 많나요, 적나요? 교회가 진짜 많죠, 그쵸? 근데 이때 당시에는 교회라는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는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까 한 번의 설교에 몇 명이 회개했다 그랬죠? 몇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 그랬죠? 맞아요. 삼천 명. 그러면 숫자가 적은 데서 갑자기 확확 늘어나는 게 좀 느껴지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능력 있게 쑥쑥 자라는 교회가 바로 처음 교회 시대였어요. 이 사람들은, 이 교회 공동체는 맨날 모이면 무엇을 했을까요? 어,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들으면서 그냥 듣지 않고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면서 기쁨으로 긍정하면서 아멘 아멘 하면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또 어때요? 또 뭘 했을 것 같아요? 우리 이랑이 말처럼 하나님께 기도, 네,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걸 했을까요? 어, 맞네요. 맞아요. 어떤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기도보다, 말씀 듣는 것보다 찬양에 은사가 있는 사람은 찬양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로 자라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 친구들 한번 볼까요? 아까 전사님이 빵을 나눠준 것처럼 오늘 이 초대교회 사람들, 처음 교회 사람들도 음식을 나눠 먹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쵸? 앞에 보세요. 어, 그때 당시에 이렇게 어, 여기 예쁜 여자가 여기 손 모으고 있는 사람한테 어, 이 빵을 좀 드시겠어요? 어, 저에게 빵이 많아서요. 한번 같이 먹어요, 우리. 그리고 어, 이 과일도 드세요. 라고 하면서 서로 음식을 나눠 먹었어요. 서로 어, 이건 내 거야. 이 빵은 내 거야. 동생 먹지 마. 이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동생이 먹을 수 있게 오빠가, 언니가 먼저 동생에게 이렇게 음식을 나눠주는 아주 예쁜 모습이 그때 당시에 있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앞은 또 어떤가요? 지금 뭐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는 것 같아요? 어, 이 옷 진짜 예쁘지? 넌 없지? 이러는 것 같아요? 이러는 것 같나요? 아니요. 옷이 필요한 사람한테 어, 옷이 필요한 사람한테 어, 여기 저에게 예쁜 옷이 있어요. 이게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이거 입으실래요? 하면서 자신의 물건을 남에게 어, 다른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었어요. 그런데 막 필요 없고 안 좋은 것을 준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도 필요하고 좋은 것을 자기의 소유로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나누어 주는 모습이 바로 그때 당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또 심지어는 진짜 어떤 일이 있냐면 먹을 거랑 옷은 우리에게 쉽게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우리에게 돈은 쉽게 있지 않죠? 어, 그런 것들을 팔아서 어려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심지어는 돈을 직접 나눠주기도 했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건 어떤 것 같나요? 자는 것 같아요? 아픈 것 같아요? 맞아요. 아픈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아프면 어때요? 아프면, 아프면 사랑해야 돼요. 맞아요. 아프면 사랑, 사랑하는 엄마가 우리 친구들 아플 때 엄마가 잘 돌봐주죠. 그쵸? 그쵸? 아빠도 잘 돌봐주죠. 맞아요. 근데 다 크면 돌봐줄 사람이 없는데 이렇게 이때 당시에는 아픈 사람도 서로 이렇게 잘 보듬으면서 이렇게 아껴주었던 공동체가 옛날 처음 교회의 공동체예요. 친구들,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트가 이렇게 뿅뿅뿅뿅 올라오고 있죠. 그쵸? 하트가 근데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자, 한번, 한번 헤아려 볼까요? 하나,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 여기도 원래 하나 있었거든. 예쁜 거. 총 여섯 개가 있죠. 그쵸? 그래서 나눠준 사람도 하트가 어, 기쁜 마음이 기쁜 마음으로 했고, 또 받는 사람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나누는 것은 나누는 것은 나쁜 행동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아까 전사님 나눴을 때 좋은 행동이었다고 해줬죠. 그쵸? 전사님 칭찬해줬죠? 맞아요. 이때 당시 교회 공동체도 이 나누는 것은 아주 어, 놀라운 일이었고 아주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누는 어, 예루살렘 공동체, 이, 이 초대교회 사람들을 보고 어떻게 말했을까요? 아, 그 사람들 어, 진짜 별로야. 그 사람들 교회 공동체 진짜 별론 것 같아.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요. 어때요? 사람들이 어떤 것 같아요? 막 환호하죠. 그쵸? 와, 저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자기 것을 남에게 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내가 먹고 싶은 걸 참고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 정말 대단하다. 저런 공동체라면 나도 함께하고 싶어. 저런 공동체가 믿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나도 예수님을 한번 믿어보고 싶어. 이렇게 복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한테 전파가 되었고 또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 사진과 같지만 친구들 놀랍게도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에 더 모이게 되어서 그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찬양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날로 날로 더욱 많아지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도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처음 교회 사람들, 처음 교회 공동체처럼 우리 친구들이 갖고 싶은 거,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할 때, 다른 사람이 부탁하지 않아도, 먼저 말하지 않아도 우리 친구들은 나눠줄 수 있나요? 자, 나눠줄 수 있는 사람. 자, 나눠줄 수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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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눠줄 수 있어요? 와, 그렇게 잘 나눠줄 수 있어요? 와, 좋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전사님 따라서 이렇게 한번 주님께 한번 외쳐볼까요? 자, 전사님 따라서 한번 이렇게 외쳐볼게요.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며 서로 나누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방금 외친 대로 할 수 있기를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자, 함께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 기도할 때는 움직이지 않아요. 자, 똑바로 앉아서 눈 감고, 어, 우리 주한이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눈 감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쉿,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함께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게 도와주세요. 우리 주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또 순종하여서 우리가 어, 자신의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우리가 함께 나누고 우리가 함께 어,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통하여 많은 사람이 또 예수님을 믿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